이월 이십오일 사순절 첫 번째 주 목요일 세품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는 평화. 찬송가 사백십 장 내 맘에 한 노래 있어를 찬양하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묵상을 위한 질문. 도저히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조용히 눈을 감고 묵상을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원수를 용서해야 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내 힘으로 용서가 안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도저히 내 힘으로 용서가 안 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갈등과 전쟁, 다툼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화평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사람 사이에 분노를 대신 짊어지시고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무셨습니다. 그분을 내 마음에 모시기만 하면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고 도저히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았던 원수와도 화평하게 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있고 오해가 있을수록 더욱더 예수님 앞에 나아갑시다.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구합시다. 상대방을 용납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매일매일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십자가 앞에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내가 할 수 없었던 용서가 시작되고 내가 누리지 못했던 화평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열어주신 화평의 길을 걸어갑시다. 합심기도, 가족과 손을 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갈등과 분노, 미움과 다툼이 있을 때마다 십자가 앞으로 인도하소서.
두 번째, 사순절 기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개인과 가정, 교회가 회복하게 하소서. 세 번째, 지구 생명 공동체가 신뢰와 연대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세품 가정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